코리아선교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7장 4절에서 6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 남편과 살아가는 시집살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라. 아멘. 우리는 아담 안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담 안은 법이 지배함으로 출생과 동시에 율법으로 정죄당하면서 살았습니다. 율법은 인간의 죄를 고발하고 죽음에 가두고자 주어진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죽음에 쫓기고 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은혜 아래 옮겨주셨지요. 은혜란 죄를 사여주고 허물을 덮어주어 용서하고 긍휼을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 아래 있는 성도는 정죄를 당하지 않고 쉼을 얻고 살아갑니다. 이 모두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법 아래에서 은혜 안으로 옮겨주셨기 때문이지요. 이를 사도 바울은 여자가 남편에게 시집을 온 것으로 비유하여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성도는 율법이라는 옛 남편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새 남편에게 시집을 온 아내라고 합니다. 성경은 시작부터 끝까지 성도의 구원을 혼인 이야기로 비유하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곧 여자가 남편에게 시집을 가는 혼인 속에는 구원의 비밀이 담겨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남녀간의 혼인 이야기는 성도의 구원을 말씀하는 예표가 되는 것이지요. 강의적으로 보면 인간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은 창세전 언약을 보여주는 은물과 같습니다. 이는 만물이 창세전 언약을 근거로 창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로마서 1장에서 만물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만한 것들이 담겨져 있다고 했어요. 그러므로 인간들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든 일들 속에는 창세전 언약을 보여주는 그림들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구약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는 계시사적인 민족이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 풍습 속에는 계시적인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구약의 성경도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적 사건들을 바탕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인간 세상에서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열면 아담과 하와 혼인 이야기로 시작을 하여서 요한계시록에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성경을 닫습니다. 시작과 끝이 혼인에 관한 말씀으로 되어 있어요. 시작과 끝이 혼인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곧 중간에 있는 모든 것도 혼인에 관한 말씀을 담고 있다는 말씀이지요. 그렇습니다. 서론과 결론이 혼인에 관한 말씀이면 본론도 역시 혼인에 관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혼인에 관한 말씀 속에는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말씀으로 담겨져 있다는 것이지요. 남녀간의 혼인 이야기 속에는 복음의 비밀이 담겨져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성도가 율법 아래서 은혜 아래로 옮겨진 것을 혼인에 관한 말씀을 하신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자가 남편에게 시집 오는 것을 복음적으로 풀어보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 시집을 왔으니 하나님에 대하여 열매를 맺는다는 말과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겨야 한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율법으로 살지 말고 은혜로 살으라는 말씀이지요. 옛 언약으로 살지 말고 새 언약으로 살으라는 말씀이에요. 이는 곧 성도의 신앙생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율법 아래에 있을 때는 육이라 하고 성령으로 거듭나면 영이라고 합니다. 또는 신이라고 하지요. 하나님의 신, 삼위일체가 신입니다. 한 분밖에 없습니다. 신은. 우리 사람이 만든 그 신은 우상이지요. 사람이 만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기라는 말씀은 거듭난 자로서 살라는 말씀이었어요. 이를 영 안에서 섬기라고 합니다. 육이 율법이라고 한다면 영은 예수님이세요. 그런데 여기서 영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영이 신이라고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영이라고 많이, 많이 말씀을 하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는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어요. 율법은 육이고 영은 신이잖아요. 옛 언약에 속하지 않고 새 언약에 속하였어요. 율법이라는 남편에게서 예수라는 남편에게 시집을 왔어요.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왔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왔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니 새 남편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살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지시는 우리의 천국 가는 길을 책임지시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새 남편이 우리에게 정해준 새 언약, 그 언약으로 살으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긴다고 하지요. 그래서 오늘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긴다는 것을 여자가 남편에게 시집을 와서 시집살이 하는 것으로 비유하여서 살펴볼까 합니다.
여자가 남편에게 시집을 온다는 것은 친정을 떠나온 것이지요. 친정은 내가 태어나고 자란 곳이지요. 우리는 율법 아래 태어났으니 우리의 친정은 육에 속한 곳이고 시집은 영에 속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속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속한 자입니다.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자가 시집을 오면 옛사람은 죽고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이지요. 우리의 친정은 어디입니까? 아담이지요. 아담이라는 친정에서의 법도는 율법이지요. 자기의 행실로 인하여 옳으냐 그르냐 정죄하고 사는 삶이에요. 이렇게 정죄당하고 살던 사람을 옛사람이라 하고 율법 아래서는 선악의 법이 있어요. 율법 아래서의 선과 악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 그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율법이라는 친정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았느냐라는 우리의 행실을 가지고 우리가 판단을 받았어요. 율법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선이라 하고 불순종을 악이라고 하지요. 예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서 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는가 안 살았는가 그것으로 추궁을 당했죠. 그래서 우리는 율법 아래서 본능적으로 율법이 정한 선과 의라는 것으로 판단을 받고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고 강요 당하지요. 또한 우리 스스로도 그렇게 하고자 했습니다. 율법 아래서는 하나님 말씀 문자적으로 지키면 선한 자이고 의롭다 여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을 신앙이라고 붙잡고 있었죠. 그런데 율법 아래서의 신앙은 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되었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 그 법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 내가 한번 자가진단을 해봅니다. 그러면 하나도 지킨 게 없어요. 지켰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흉내를 내고 마는 것입니다. 흉내로 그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흉내를 내보려고 하니 내 힘과 노력을 하려고 하니 무거운 짐이 되는 것입니다.
근심되고 불안하고 그렇죠. 하나님 말씀이 좋아서 지킨 것이 아니고 안 지키면 악이라고 추궁을 당하니까 지킨 것이지요. 깊이 이것을 그냥 쉽게 말하고 쉽게 생각할 문제는 아닙니다. 자신을 깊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말씀을 보면서 묵상하고 자기 한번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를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치 믿는 것이 형식화가 되는 거예요. 무의식 중에 어? 아, 나는 하나님을 믿어. 믿는 것이 내가 자꾸 믿으려고 하면 그것이 내가 하는 것이 됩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창세전에 택해 주셔가지고 우리를 죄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사함을 받게 하시잖아요. 우리는 허물 많고 죄가 많기 때문에 제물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흠없고 정결하고 거룩하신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함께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그 죄도 함께 죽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에도 우리도 함께 부활하죠. 예수님께서 실체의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실체. 육신의 몸으로 입고 오신 거예요. 제물이 되기 위해서 인간의 모습, 죄인의 모습을, 육신을 갖고 오신 거예요. 그렇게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셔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죠. 이렇게 허물이 많고 부족하고 나약하고 이런 나를 붙들어 주시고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찬양을 하면서 우리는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우리가 막 하잖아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사랑하는 척 하잖아요. 이것을 제사라고 합니다. 제사는 지내는데 정작 그 속에 담겨져 있어야 할 감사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를 두고 예수님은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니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외식이라고 하지요. 외식이란 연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삶을 한번 더듬어 보십시오. 굉장한 우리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 순식간에 순식간에 내가 행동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순간순간 자신을 우리 함께 보자고요. 마음에 없는 충성, 봉사, 사랑을 했습니다. 왜? 때로는 내가 하기 싫은데 누구가 하니까 덩달아서 충성도 하고 봉사도 하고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그 하라 하지 말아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가진 노력을 합니다. 내 힘을, 온갖 힘을 다해서 충성하고 봉사도 하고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고 우리가 하지요. 그러나 지켜집니까? 결국에 우리는 죽은 자로서 율법 아래서 산 것이 됩니다. 생명이 없는 율법은 죽음이 왕노릇하는 것이에요. 율법 아래 있는 자는 다 죽은 자이죠. 내가 지켰어. 저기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아. 그럼 자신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눈뜬 소경이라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지 자신은 못 봅니다. 자신의 들보는 상대방의 티는 어찌 그렇게 잘 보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나는 아니고 상대만 그렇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 그것을 망각하십니까? 그런데 그런 우리를 예수님이 율법 아래서 우리를 빼내주셨어요. 어떻게 우리를 율법 아래서 빼내주셨을까요? 우리 대신 율법의 요구를 들어주시고 빼내주셨죠. 예수님께서 율법을 모두 다 완성을 하셨잖아요. 이루셨어요. 율법의 요구는 죽음이에요. 율법은 우리를 죽이고자 주어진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대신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이라는 남편으로부터 벗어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에서 벗어난 우리를 자기 아내로, 신부로 맞이해 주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실 때 우리도 죽었다라고 합니다. 이제는 새로운 남편 안에서 영으로 사는 거예요. 죄에서 해방되어 진리를 자유케 된 것이지요. 율법에서 나와서 은혜 아래서 영생으로 천국을 누리면서 우리는 예수라는 신랑의 사랑과 감사함을 알게 되는 것이지요. 천사들은 이러한 성도들의 구원을 너무 부러워 흠모한다고 하였어요. 우리는 예수라는 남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아가야 합니다. 더 깊이, 더 많이, 더 높이, 더 깊게 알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신랑 대신 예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이지 일하는 것이 아니에요. 남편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을 본문 말씀에서 열매를 맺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4절 말씀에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났다고 합니다. 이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는다는 말씀이에요. 신랑 대신 예수께서 내 주인이 된 것이지요. 이제는 예수라는 남편의 말을 듣고 우리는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사랑을 들고 나아가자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 법으로 나가지 말고 은혜로 나가라는 말씀입니다. 율법은 죄인의 왕이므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만 힘을 쓰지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율법은 죄인을 죽이는 일을 하지요. 죽은 자에게는 율법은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해요. 왜냐하면 죽은 자는 죽음으로써 죄의 값을 다 치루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므로 죽은 자는 죄로부터 벗어났어요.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다 율법에 대하여 죽은 자들이에요. 그럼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은 더 이상 율법의 정죄가 없겠죠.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죄의 삯인 사망이라는 값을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죽으실 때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 죽은 것입니다. 이것을 대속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죄인에 대하여 죽었다 하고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우리의 행실을 가지고 율법으로 정죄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더 이상 율법 아래의 사람으로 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라고 합니다. 법으로 살지 말고 은혜로 살으라는 것이에요. 그럼 은혜로 사는 것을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긴다 라고 합니다. 본문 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여기 말씀에 예수께 시집을 왔으면 더 이상 율법으로 살지 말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이름이 바뀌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바뀌고 사래가 사래로, 야곱이 이스라엘로, 시몬이 베드로로, 사울이 바울로 바뀌었어요. 이것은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율법에서 은혜로, 죄에서 사망으로, 법에서 은혜로 바뀌었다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을 보면 시온산에 구원받은 성도 14만 4천 명이 있어요. 그런데 그들의 이마에 모두 어린 양의 이름이 써 있어요. 자기 이름은 없고 모두가 어린 양의 이름이에요. 자기 이름이 없다는 말은 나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어린 양의 것으로 존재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산다고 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는 것을 원리적인 면과 실제적인 면으로 살펴보아야 합니다. 새 언약의 원리를 실제로 살아내는 것이 신앙생활이지요. 삶으로 나타나지 않는 것은 관념이에요. 새 언약의 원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산다고 하죠. 이 말이 쉬운 것 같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어려운 말씀입니다. 믿음으로라는 말은 믿을 수 없기 때문에 믿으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만 믿을 수 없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믿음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믿음을 받은 성도들은 이것이 믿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성적으로는 도무지 믿을 수 없는 것인데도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믿으세요라는 말은 이성적으로 믿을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율법 아래에서는 믿으라는 것이 없어요. 그냥 행하면 되기 때문에 행함에서는 믿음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므로 성경에서 말씀하는 믿음은 행함의 반대로서, 그러므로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행함의 반대로서 주어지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 믿으라는 것은 우리 행함을 믿지 말라는 것이에요. 예수를 믿으라는 말은 우리는 여전히 죄의 몸으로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행실을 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으라는 말은 죄와 불신을 바탕으로 주어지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을 수 없는 환경으로 밀어놓고 믿으라고 하지요. 여기에 육에 속한 사람들은 다 넘어집니다. 영은 믿음으로 판단하고 육은 이성적 판단 근거로 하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믿음을 선물로 받은 자와 받지 않은 자가 갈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믿을 수 없는 사건을 믿어지게 하기 위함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로 믿음을 선물로 받지 않는 자는 하나님이 믿으라고 하는 것을 절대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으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믿고자 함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을 선물로 받은 자들을 찾아내고자 함이지요.
이것은 자기 백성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라는 말씀은 실제로 그렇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실제 모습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 말씀을 믿고 그 믿음으로 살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다 이루신 것을 믿고 그 믿음으로 살으라는 말씀입니다. 성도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새로운 피조물의 삶은 새로운 신랑이 바라는 삶이 있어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와 사랑을 늘 감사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로서 늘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